전국에 있는 CTS 뉴스 스튜디오를 연결하는 시간입니다. 전국의 생생한 소식, 오늘은 CTS 광주 스튜디오를 연결합니다.
광주 스튜디오입니다. 지난해 발표된 이천이십이 종교인식 조사에 따르면 개신교를 매우 부정적으로 평가한 응답자가 사십구 퍼센트에 달합니다. 교회에 대한 불신이 깊어지면서 교회 부흥도 너무나 어렵게 느껴지는 시대죠. 이런 가운데 개척 이 년 만에 약 천 명이 모이며 급성장한 교회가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로 소문나 부흥을 이룬 전주 더 온누리 교회의 발자취를 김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 년 문을 연 전주 더 온누리교회. 교회는 개척한 지 이 년 만에 성도 천여 명이 모이며 급성장합니다. 코로나 시기에 벌어진 이례적 부흥입니다.
정말 주님이 하셨습니다라고 설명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난 거지요. 다만 이제 제가 성도들에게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교회에 대한 소문이 많다. 건강한 교회라고 하는 소문이 많은데 그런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가기 위해서 성도님들이 건강해야 된다.
더 온누리교회는 더 예수님처럼을 핵심 가치 삼아 교회다운 교회를 세우기 위해 건강한 도전을 이어왔습니다. 출발은 교회 분립개척입니다. 정용비 목사는 중대형 교회로 성장한 전주 온누리교회의 담임 목사직을 내려놓고 더 온누리교회를 개척했습니다. 말씀 따라 흩어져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성경이 예루살렘 교회처럼 계속해서 비대하고 큰 그런 교회를 요구한 게 아니라 예루살렘 교회가 하루에 삼천 명, 오천 명 그렇게 불어나고 땅끝까지 증인되라는 명령을 수행하지 않으니까 핍박을 내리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마음은 흩으신 거예요. 그래서 또 흩어지고 또 흩어져서 이곳저곳에 필요한 영혼들을 구원해내고 복음을 전한 일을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교회는 건강성을 유지하기 위한 제도도 확립했습니다. 목사를 포함해 모든 직분의 정년을 육십오 세로 정했으며 육 년마다 공동의회에서 투표를 거쳐 과반수 찬성을 얻어야만 연임이 가능하게 했습니다. 신앙을 점검하며 직분을 감당할 수 있게 유도하는 것입니다. 또 임직식에선 관행처럼 여겨지는 임직자들의 기부금을 일절 받지 않습니다. 직분은 지위가 아닌 섬김이라는 생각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무슨 지위가 올라가고 가오가 올라가고 뭔가 어떤 뭘 얻어가는 그런 게 아니라 임직식은 더 수고하는 자리, 더 헌신해야 되는 자리로 들어가는 거이기 때문에 절대 기부금 받지 말라.
지난해 말 은퇴식을 마친 정용비 목사의 뒤는 공동 담임 목사로 사역해온 김종옥 목사가 이어갑니다. 정 목사는 은퇴 후 교회 혼란을 최소화하기 위해 더 온누리 교회를 개척할 때부터 비전을 공유하며 함께 목회할 동사 목사를 세웠습니다.
성도들은 교회가 보여준 건강함이 신앙생활을 이어가는 동력이 된다고 말합니다.
더온누리 교회에 정착을 하고 보니까 음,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 우리 성도들 여러 모습들 속에서 교회가 너무도 건강한 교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주변에 믿지 않는 사람들, 또 교회 때문에 방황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자신 있게 우리 교회처럼 건강한 교회에 와서 우리 신앙생활 하면 좋겠다 하고 자신 있게 전하고 있습니다.
개신교에 대한 불신과 조롱이 만연한 시대에 건강하게 바로서 성도의 신뢰를 받는 교회는 오늘도 부흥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CTS 뉴스 김지혜입니다.